카페. 여기 너무 예쁘다.
내가 그 다음날 가서 말했을걸? 학교 가가지고.
맞아, 네가 막 머리가 너무 빨갰어서 갑자기.
고기 진짜 많아. 이 돌기는 뭐야?
아니 갑자기 눈이 왜 온담? 아니야. 밑에 좀 이상하게 안 잡혀.
아까 나온 거 너무 하얗게 나왔어.
아. 다운. <laughs> 아니 잠시만. Up. Down. <laughs> Down.
아, 진짜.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아, 진짜.
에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커피 먹으러 왔어요. 아이스크림이. 내 자전거에 이게 무슨 짓이죠? 제가 토네이도 찾는 건데, 오, 초코바나나 이런 것도 나왔다. 여기 없으면 진짜 배신이다. 미세먼지가 없어서 알록달록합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또 매워서 하는 거야, 아침.
이미 다 찍어가지고 초토화. 고기.
이게 우리 그거 사이즈인가?
어, 맞아, 맞아.
13.
파우치? 응.
근데 얘도 귀엽네, 베리.
귀엽다, 이거.
<laughs> 안 봐도 돼. 키가 커서.
왜?
얘 귀엽다.
나도 보고 싶어.
너무 귀여워. 얘도 귀엽고, 얘도. 노랭이가 귀여워. 근데 찰떡 아니야, 지금? 너무 귀여워. 우와. 헐. 맛있겠다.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와. 오. <laughs> 빼꼼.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맞지? <laughs> 잠깐, 붙어버렸어.
여기, 여기?
네. 오. 짜란! 야, 미쳤다. 얘 초점이 안 잡혀. 빠이빠이. 됐다. 야, 왜 이렇게 비틀거리냐? 야, 가만히 잘 있어. 예! 기어를 좀 높여야겠다. 야, 괜찮지? 왜 이렇게 비틀거리지? 맞지? 어?
안 돼, 무서워.
비틀거리지 않아?
아, 비틀거려, 지금. <laughs> 말 시키지 마.
<laughs> 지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laughs> 소감을 말해주세요. 같아요.
언니 운전 잘하시네요.
아우, 운동도 되고 좋습니다. 아주. 숨살이죠.
포인트가 빨간색이네.
맞. 미쳤다. 와, 진짜 케이크 미쳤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난 이 식당 브랜드로.
오, 맛있겠다. 가구 매장도 좋아?
오, 언니. 또 감아.
오, 눈을 감았어, 지금.
자니?
어머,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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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오, 귀여워.
이렇게 재료가 들어가자고.
너무 예뻐.
아, 블랙 눌렀는데 아. 다음에 한번 찍어야 돼? 자. 우와, 초벌구이가 계속 나오는 거야?
오, 야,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주먹 딱
음.
맛있는데 너무 더워. 닭발도 왔습니다. 미쳤다리
난 주머니에서 오늘 립스틱 나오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빨리 올리고 싶어요, 베베형이.
니나 니나 니똥 발랐똥 나쁜 놈 착한 놈 그 중에서 팬티 벗은 놈 냄새가 고약하다.
니나? 거짓말. 에?
나?
아니 팬티가 너무 어이없는데?
진짜로? 왜? 우리
아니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 잘생겼다 못생겼다 니나 니나 니 우리 이렇게 순수하게 잘생겼다 못생겼다인데.
그 중에서 팬티 벗은 놈 냄새가 고약하다. 이거 아니야?
이게 오렌지 맞지?
어, 오렌지 와인.
오렌지고 이거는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노 저거?
이거 로제다. 김치찌개.
아니 저거
왜래 맛있게 생겼노?
찍어.
<laughs> 왜 이래? 뭐지 뭐 부대찌개야 뭐야 도대체?
훌륭하게 잘 나오네. 절단먹지 케이크.
다 저기서 저 짠.
전 세계 1위라고?
오, 괜찮아. 아주 가벼워. 짝퉁 고기인 척해서 싫어.
아니야.
싫은 게 호.
이게 너랑 음식공이 잘 맞는 거야. 그럼 버섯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버섯 먹으면
오늘은 친구가 강남에서 점심 먹자고 해서 거기서 찍고 미팅을 갑니다. 네, 가볼게요.
그대로. 다시 원하는 그냥 식당만 가면 찾았던 거야.
먹고
왜냐면 설거도 해야 되고 하니까.
똑같이.
응?
친구가 점심시간 끝나가지고 갔어요. 어제 편집하는데 루디가 이렇게 있었어. 이게 컴퓨터 하고 있으면 여기에. 귀여워. 갑자기 급피곤. 이제 집에 가서 그거 찍고 또 고! 편집해야 돼요. 찰떡 아이스 기본밖에 없어. 불닭볶음면 곱창이랑 먹을 거예요. 찍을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큰 거야? 그냥 자린으로 썩은 거 살게요. 썩은 거. 아이스크림 전문점에서. 아, 씨앗호떡밖에 없어. 왜 없는 거냐고. 곱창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정말 대견합니다. 시켜먹자 곱창! 시켜먹자 곱창 이벤트! 시켜. 하수 씨. 이렇게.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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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는 청소 다 하고 쓰레기 버리고 곱창 기름이 열심히 씻었어요. 어쨌든 저는 씻고 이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